강릉과 평창 등에서 평창올림픽 동안 아파트를 통째로 빌려주는 행위가 불법인지 아닌지 논란이 한창입니다. 기본적으로 불법 숙박업은 아니라는 해석인데요. 주의할 부분은 있습니다. 강규엽 기자의 보도입니다.
평창올림픽 빙상 종목 경기장과 가까운 강릉 지역의 한 아파트입니다. 올림픽 기간 대회 관계자들에게 아파트를 빌려줄 경우 임대료를 준다는 공고가 게시됐습니다. 하지만 같은 게시판 내 강릉시가 붙인 공문은 해당 사업에 불법 소지가 있다며 주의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인근 다른 아파트도 비슷한 상황, 주민들은 혼란스럽습니다.
올림픽 기간 동안 저희 집이 빌 것 같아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디서 지금 불법이라는 얘기를 듣고선 저희도 좀 더 알아봐야겠다라고.
강릉시는 아파트를 일반 숙박업소처럼 사용하는 경우엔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내용이라고 해명했습니다. 불특정 다수가 아닌 계약서에 명시된 사용자에 대한 올림픽 기간 아파트 임대는 숙박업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확인했습니다. 다만 고객 확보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일부 계약 대행업체가 숙박업소로 활용할 여지는 있어 주의가 요구됩니다.
계약서상에 숙박업에 해당하는 내용이 있는지를 꼼꼼히 확인 후 계약 여부를 결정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올림픽 기간 강릉과 평창 지역에서 아파트 임대를 추진하는 업체는 대여섯 곳, 현재 숙소 3천여 곳이 모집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KBS 뉴스 강규엽입니다.